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에프엑스가 뭐 이렇게 생겼겠지 생각하고 여기가 일, 여기가 x. 가에서 좌변 이거 적분값이죠. 적분값이랑 뭐랑 같냐 그러니까 저렇게 생겼대요. 자, 그러면 우변은 노란색으로 표현해 볼게요. 여기서까지 길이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얘는 에프원인 거고 여기서까지 길이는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만들어지는 이 사다리꼴 넓이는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 사다리꼴 이분의 일, 얘는 높이, 그 다음에 밑변 더하기 밑변, 얘가 우변이죠. 그러니까 사다리꼴이랑 곡선 에프엑스랑 같으려 그러면 에프엑스가 직선이 일 차 함수여야 된다. 그래서 일 차 함수 힌트를 이렇게 준 거고, 그래서 에프엑스는 일 차 함수, 뭐 예를 들어 기울기 모르니까 에이엑스, 에프 제로 일이라 했으니까 일. 그 다음은 대입하는 거겠죠. 좌변 먼저 한번 풀어봅시다. 영에서 이까지 에프엑스를 하면 에이엑스 더하기 일 적분하면 그 다음에 우변에서 엑스에프엑스는 여기다가 x 곱하는 거니까 에이엑스 제곱에 더하기 x인데 마이너스 일까지 홀수는 할 필요 없겠죠. 그 다음에 두 배에서 십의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이엑스의 제곱하면 a 밖으로 가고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십에이. 자, 얘랑 얘랑 같다 그럽니다. 넘기면 삼분의 사, 삼분의 이, a는 이분의 삼. 해서 에프엑스는 사는 칠.